요양병원을 알아보신 분들이 병원에 상담 전화하면 치료비 설명보다 먼저 꼭 묻는 질문이 있어요. 간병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여기서부터 가족들이 한번 멈칫하죠. 요양병원 간병비는 건강보험 적용이 어려운 영역이라 환자나 가족이 사실상 전액을 부담하는 경우가 많고 그 금액이 생각보다 훨씬 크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보도된 간병비 수준을 보면 1대1 개인 간병은 보통 하루 10에서 15만 원, 공동 간병도 하루 6만 원에서 8만 원 정도로 알려져 있어요. 이걸 한 달로 계산하면 월평균 약 200만 원에서 267만 원 수준까지도 언급됩니다. 그러다 보니 몇 달만 버티면 되겠지 했다가 3개월, 6개월 지나면서 가계가 버티기 어려워지는 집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보건복지부가 2026년 하반기부터 의료중심 요양병원에 입원한 의료 필요도 높은 환자부터 요양병원 간병을 건강보험으로 지원하는 방향을 추진하겠다고 밝힌 거예요. 오늘은 이 변화가 우리 가족 입장에서 진짜 얼마나 체감되는지, 그리고 요양병원 상담하실 때 반드시 체크해야 할 포인트를 쉽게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정부가 말하는 방향은 어렵지 않습니다. 흐름을 시간 순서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먼저 2026년 상반기에 정부가 의료중심 요양병원을 선정합니다. 즉, 전국 요양병원 중에서 의료 역량이 충분한 곳을 먼저 골라서 간병을 건강보험으로 지원하는 제도를 우선 적용할 병원부터 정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2026년 하반기부터는 그 의료중심 요양병원에 입원한 분들 중에서도 의료 필요도가 높은 환자, 쉽게 말해 중증 환자부터 간병을 건강보험 급여로 적용하기 시작하겠다는 방향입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두 가지예요. 첫째, 중증부터 먼저입니다. 간병이 있으면 좋은 수준이 아니라 없으면 치료, 관찰 자체가 어려운 환자부터 우선 적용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에게 먼저 적용되나를 가르는 기준이 결국 환자 상태가 됩니다. 둘째, 지정된 요양병원부터 먼저입니다. 아무 요양병원에서 바로 되는 구조가 아니라 정부가 의료중심 요양병원으로 선정한 기관을 기반으로 간병급여화를 붙여서 추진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기사에서 내년 하반기부터 간병비가 줄어든다는 표현이 나와도 이걸 전국 모든 요양병원이 동시에 적용된다로 받아들이시면 안 되고, 정확히는 선정된 병원, 그리고 우선순위 환자군부터 제도 안으로 먼저 들어오는 구조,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시청자 입장에서는 이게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그럼 어떤 요양병원이 의료중심으로 선정되느냐? 보건복지부는 공청회 이후 현장, 학계 등이 참여하는 전문가 자문단을 구성해서 의료중심 요양병원의 선정 기준과 제도 설계를 계속 다듬고 있습니다.
즉 2026년도에 아무 요양병원이나 자동 적용되는 구조가 아니라 정부가 의료를 제대로 할 수 있는 역량이 있다라고 판단한 요양병원을 먼저 선정하고 그 병원을 중심으로 간병급여화를 추진하겠다는 방식이에요. 그럼 의료중심은 뭘 보고 판단하는지 보면 세부 기준은 앞으로 공식 발표로 확정되겠지만 보통 이런 것들이 핵심이 됩니다. 의사가 얼마나 안정적으로 돌아가는지, 간호 인력과 병동 운영이 의료적으로 가능한지와 같은 의료 인력과 진료 체계, 그리고 흡인, 욕창, 영양관리, 감염관리, 산소치료, 기관절개 환자 케어처럼 손이 많이 가는 환자를 실제로 관리할 수 있는지와 같은 중증 환자 진료 역량, 상태 악화 시 응급대응과 상급병원 전원이 프로세스로 잡혀 있는지와 같은 응급대응 전원 체계, 그리고 마지막으로 단순 보호가 아니라 치료, 재활이 실제로 제공되는지와 같은 재활 치료 기능, 이런 것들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메시지는 하나예요. 앞으로 요양병원을 고를 때는 거리, 면회, 시설 같은 기본 조건은 당연히 보셔야 하고, 여기에 더해서 의료중심 요양병원 선정 여부도 간병급여화가 먼저 적용될 수 있느냐를 판단하는 추가 체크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정부 발표안의 또 하나 핵심은 이거예요. 간병급여화를 먼저 필요한 사람에게 쓰기 위해 환자의 의료 필요도를 평가하는 체계도 같이 고민하고 있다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이런 질문이에요. 이 환자는 간병이 없으면 위험해질 수도 있는 상태인가? 단순히 옆에서 챙겨주는 돌봄이 아니라 의료 처치와 관찰이 계속 필요한 상태인가? 이 관점으로 우선 적용 대상을 가려내겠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는 요양병원에 계시니까 다 똑같이가 아니라 환자 상태에 따라 적용 순서와 체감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정확한 기준은 추후 발표로 확정되겠지만 방향은 이런 쪽입니다. 예를 들어 의료적으로 간병 필요도가 높다고 보는 상황은 보통 이런 경우들이에요. 거동이 거의 불가능해서 체위 변경, 낙상 예방, 욕창 관리가 상시 필요한 경우, 삼킴 장애로 식사 보조가 필요하거나 콧줄, 위루 등 영양 관리가 필요한 경우, 가래가 많아 흡인 같은 처치가 자주 필요하거나 산소치료처럼 호흡 관찰이 필요한 경우, 치매, 섬망 등으로 이탈, 낙상 위험이 높아 지속 관찰이 필요한 경우, 감염, 수술 후 합병증, 욕창 악화 등으로 의료적 모니터링이 계속 필요한 경우, 반대로 돌봄은 필요하지만 의료 처치와 관찰이 상대적으로 적은 상태라면 우선 적용 순서에서는 뒤로 갈 수도 있어요. 즉, 같은 요양병원에 입원해도 환자 상태가 적용 순서를 결정하는 변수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제도의 목표는 한 문장으로 정리됩니다. 지금처럼 간병비를 가족이 사실상 전부 부담하는 구조에서 벗어나 간병 부담을 건강보험 제도 안에서 낮추는 방향으로 바꾸겠다는 거예요. 정리해보면 이번 정부 발표안의 핵심은 한 문장입니다. 요양병원 간병을 건강보험 제도 안으로 단계적으로 담되 의료 필요도가 높은 환자부터 그리고 의료중심 요양병원으로 선정된 곳부터 먼저 시작하겠다는 방향이에요.
그래서 시청자분들이 꼭 기억하실 포인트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우리 가족이 적용 대상이 될 수 있느냐입니다. 환자 상태가 의료적으로 간병이 꼭 필요한 수준인지 이 기준이 우선순위가 될 수 있어요. 둘째, 병원 선택 기준이 하나 더 생길 수 있습니다. 거리, 면회, 시설 같은 기본 조건은 당연히 보셔야 하고 여기에 더해서 앞으로는 의료중심 요양병원 선정도 같이 확인하는 흐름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셋째, 이 제도는 한 번에 전부 바뀌는 게 아니라 2026년 하반기부터 시작하고 이후 범위를 넓혀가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같은 시기에도 누군가는 변화를 빨리 체감할 수 있고 누군가는 조금 더 기다려야 할 수 있어요. 그럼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